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커 SD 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 케이에이치님께서 짜잔! 네, 요거, 네, 가샤퐁인데 요걸 하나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닐을 뜯고 보면, 네, 요런 가샤퐁인데 최근에 종종 있던 제품입니다. 실제 그 하비재팬에서 나오는 무크지나 요런 잡지나 책을 아주 작은 사이즈로 인쇄해서 기념품으로 갖는 그런 제품인데요. 요번에 왜 이걸 선물로 주셨냐 하면 바로 짜잔! 네, 일단 요 띠지부터 보면 건담 웨폰즈 플러스 SD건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라인업을 보시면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돼 있어서 이제 건담 웨폰즈 어, 수륙 양용 엠에스집 이천삼 년에 나왔던 거, 그 다음에 건담 웨폰즈 유씨 공공팔공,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예, 저를 주신 SD건담 카달로그의 이천육 년, 물론 저도 이 책을 갖고 있습니다만 그렇고, 그 다음에 건담 웨폰즈 제타 건담 편, 요렇게 예, 네 종을 뽑는 가샤퐁인데요. 그 중에 요 SD건담, 어, 화면에 잘 초점도 맞추기가 어려운데, 네, SD건담 월드, SD 월드. 이게 요 책이 나올 때만 해도 SD건담 관련해서 이만한, 어, 정리된 책이 없었던 시절이었죠. 요 책을 바로 짜잔! 제 손에 들어올 만한 요 사이즈로, 네, 이렇게 빼보면, 네, 이렇게 책이죠. 네, 이렇게 생긴 책이고요. 요거 놀랍게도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원본하고 똑같이. 네, 글씨는 너무 작아서 <laughs> 읽기가 어렵지만 정말, 네, 원본에 있는, 네, 내용 그대로, 예, 들어 있습니다. 정말 돋보기를 보고 보시면 보이기는 합니다. 예, 글씨도 다 인쇄가 돼 있어서 그래서 정말 이게 실물책을 작은 <laughs> 손 사이즈로 요새 요렇게 해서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나온 제품이고, 요 책 커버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네, 실제 책 커버. 네, 요거는 여기를 잘라서 나중에 요렇게, 네, 책을 요렇게 감싸주는 그런 제품이죠. 음, 어떤 의미로 요새 이제 SD 관련 제품들이 좀 없다시피 한데 한 번쯤 추억 삼아 구해볼 만한 가샤퐁이긴 합니다. 어, 일반 가샤퐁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있는 편이긴 해요. 한 삼백 엔대가 아니라 오백 엔대 가샤퐁, 프리미엄 가샤퐁 칠백 엔, 팔백 엔짜리까지는 안 가지만 한 오백 엔 정도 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 선물로 주셔서 너무너무 기쁘게 받았네요. 캬, 이 진짜 닳도록 본 책인데 이게 손안에 이만한 <laughs> 사이즈로 있는 게 또 재밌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뭐 원본책을 구해보실 수 있으면 가장 좋지만 이렇게도 한번 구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해 보네요. 자, 그럼 오늘은 네, 여기까지 네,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커 SD 강좌의 볼커스텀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